그가 천천히 다가오더니 저를 침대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행동을 했고 저는 정신을 차릴 수 없었습니다. 오늘은 육십삼 세 김정숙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는 걸까요? 예순이 넘은 나이에 찾아온 설렘과 그날 밤 그녀가 마주한 예상치 못한 순간, 그날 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사랑, 예순세 살의 나이에? 처음엔 그저 웃어 넘겼습니다. 이제 내 인생에 그런 건 없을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사람은 달랐습니다. 내 심장은 다시 뛰기 시작했고 내 가슴은 다시 젊어졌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평범한 하루였지요. 아침에 일어나 밥을 짓고 여느 때처럼 라디오를 켜놓고 조용히 하루를 시작했지요. 점심 무렵 거울을 보니 새치가 제법 올라와 있었습니다. 염색해야겠다 싶어 동네 미용실로 향했습니다. 미용실 문을 열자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박미희, 오래된 친구이자 가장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머, 정숙이 왔네?
밝은 얼굴로 손을 흔드는 미희를 보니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따라 표정이 더 밝아 보였습니다. 너 오늘 기분 좋아 보인다? 제가 장난스럽게 말을 건네자 미희는 살짝 놀란 듯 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아, 그래 보여?
그럼 얼굴에 다 쓰여 있는데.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실 남자친구가 생겼어.
그 말을 듣자 저는 반가운 마음에 손을 맞부딪혔습니다. 정말? 야, 축하해. 드디어 연애하는 거야?
응, 정말 좋은 사람이야. 날 너무 아껴주거든.
미희는 어색한 듯 얼굴을 붉혔고 저는 같이 기뻐해 주었습니다. 잘됐다. 우리 나이에 좋은 사람 만나기 쉽지 않잖아. 언제 한번 보여줘. 인사라도 하게.
그래, 나중에 기회 되면.
그렇게 우리는 한참 동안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미희는 행복해 보였고 저는 진심으로 그녀를 응원했습니다. 미희와 헤어지고도 기분이 묘했습니다. 친구가 새로운 사랑을 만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았는데 마음 한쪽이 왠지 허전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설렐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피식 웃었습니다. 뭐야, 나답지 않게. 괜히 기분 전환도 할 겸 평소라면 그냥 집으로 가겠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길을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때 문득 얼마 전 동네 친구가 추천해 준 곳이 떠올랐습니다. 거기 음식이 기가 막혀. 요즘 입맛 없다고 했지? 한번 가봐. 한 번쯤 가봐야지 하다가 미루고 있던 곳이었는데 오늘따라 왠지 거기로 가고 싶어졌습니다. 그래, 오늘은 나도 좀 색다른 데 가볼까. 그렇게 저는 평소라면 절대 가지 않았을 조금 먼 곳에 있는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서 저는 충격적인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제 남편과 그리고 제 친구 박미희 두 사람이 마주 앉아 있는 모습을요. 그리고 미희가 내 남편의 손등을 스치듯 쓰다듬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이 너무 선명하게 들어왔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이 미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제 곧 정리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미희는 남편을 바라보며 아무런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까 그녀가 말했던 날 아껴주는 남자. 그게 제 남편이었다는 걸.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남편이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왔어?
그 태연한 목소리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동안 남편을 믿어 의심치 않았던 제 자신이 바보 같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남편 앞에 섰습니다. 할 말 있어요. 남편이 리모컨을 내려놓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박미희 당신이랑 만나고 있죠. 남편의 눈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내 아무렇지 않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직접 봤어요. 둘이 손잡고 있는 거. 남편은 피곤하다는 듯 한숨을 내쉬며 머리를 긁적였습니다.
아, 그거? 오해할 만하네. 그냥 편하게 만난 거야. 손 좀 잡을 수도 있지.
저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손만 잡았겠어요? 그제야 남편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침묵하더니 갑자기 제게 짜증을 냈습니다.
그래서 뭐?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그 뻔뻔한 태도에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당신, 내가 모를 줄 알았어요? 남편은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너는 나랑 사는 게 재미있었어? 맨날 똑같은 하루, 똑같은 대화, 지겹지도 않냐고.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 사람은 단 한순간도 미안해하지 않는구나. 그렇게 삼십 년의 결혼 생활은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 막상 혼자가 되니 힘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속이 후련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밥상을 차릴 필요도 누군가의 기분을 살필 필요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이렇게 편한 거였나? 그렇게 하루하루가 새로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너무 잘 지내는 데만 몰두한 나머지 정작 내가 뭘 하고 싶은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는 것. 평생 누군가의 아내로, 며느리로, 엄마로 살면서 나를 돌볼 줄은 몰랐던 것 같았습니다. 이제야 정말 내 인생을 살아볼 수 있는 건데 난 뭐가 하고 싶을까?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생각만 하던 일. 봉사활동을 하며 느꼈던 보람. 남을 돌보는 일이 어쩌면 나를 다시 살아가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기로 결심했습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요. 몇 개월 후 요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들의 식사를 챙기고 말벗이 되어드리며 하루를 보내다 보니 조금씩 다시 살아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요양원의 하루는 늘 바쁘게 흘렀습니다. 어르신들 식사를 챙기고 병원에 동행하고 잡다한 일들을 처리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지나갔지요. 덕분에 큰 생각 없이 지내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자꾸 마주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진우 씨. 아침마다 어르신들 휠체어를 닦아놓고 말없이 고장난 서랍을 수리해주고 시들어가는 꽃에 물을 주는 사람. 필요한 말 외에는 거의 하지 않는 조용한 사람이었지요. 그냥 성실한 직원이구나 하고 넘겼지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 시간이 다 되어 갈 무렵이었습니다. 이진우 씨가 휴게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옆을 지나가며 가볍게 인사를 건넸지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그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정숙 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진우 씨는 요양원 일 괜찮으세요? 그는 순간 머뭇거리더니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전에도 이런 일 하셨나 봐요?
가벼운 질문이었는데 그는 생각보다 오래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짧게 대답했지요. 비슷한 일 했습니다. 그 말과 함께 자연스럽게 화제를 돌렸습니다. 마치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는 듯이. 그렇게 그 사람이 점점 신경이 쓰일 무렵 요양원 근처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나오는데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우산을 챙기지 않았던 저는 잠시 발걸음을 멈췄지요. 그때였습니다. 정숙 씨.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들자 이진우 씨가 조용히 우산을 내밀고 있었습니다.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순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비가 점점 굵어지고 있었고 마침 버스 시간도 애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와 나란히 걸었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이렇게 좁은 우산 속에서 누군가와 어깨를 맞대고 걷는 게. 비가 내리는 소리 사이로 그의 낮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비 오는 날 싫어하십니까? 아니요, 싫지는 않아요. 오히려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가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비에 젖은 가로등 불빛이 길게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향한 감정이 점점 더 분명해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우연히 요양원 휴게실에서 이진우 씨가 통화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직도 날 찾고 있는 겁니까? 그 말이 들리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동안 보여준 따뜻한 모습과는 전혀 다른 낯선 어조였습니다. 그 일과 나는 상관없다고 했을 텐데 저는 그 순간 그대로 멈춰서고 말았습니다. 누구와 통화하고 있는 걸까? 그 목소리는 평소처럼 차분했지만 어딘가 불안하고 조급해 보였습니다. 그에게 물어보고 싶었지만 선뜻 말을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식사 준비 중 어르신이 갑자기 몸을 가누지 못하고 휘청거렸습니다. 급히 부축하려다 그만 제 발이 미끄러졌지요. 조심하세요. 그 순간 어디선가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따뜻한 손이 제 팔을 단단히 붙잡아 주었습니다. 이진우 씨였습니다. 괜찮으십니까? 그의 손은 저보다 더 떨리고 있었습니다. 놀란 건 저보다 그 사람이 더한 것 같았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손이 쉽게 놓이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이 없으면 허전할 것 같다는 걸. 그의 배려가 익숙해지는 게 더 이상 자연스럽기만 한 일이 아니라는 걸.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하고 있구나. 그 순간이 지나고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손을 놓으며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 말이 묘하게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퇴근 후 요양원 앞에서 마무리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요양원 정문 쪽에서 작은 인기척이 들렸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이군, 이진우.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습니다. 고개를 돌리자 말끔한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이진우 씨가 몸을 굳힌 채 그 남자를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무슨 일입니까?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낮고 날카로웠습니다. 평소에 조용하고 따뜻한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무슨 일이긴 그냥 조용히 사는지 궁금해서 왔지. 그 남자는 여유로운 표정을 지으며 일부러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조용히 지내는 게 너한테도 나한테도 좋지 않겠어. 그 말투에는 명백한 협박의 기운이 담겨 있었습니다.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진우 씨가 그 남자를 노려보는 듯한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늘 차분하고 조용한 사람이었는데 그의 표정은 마치 분노와 불안이 뒤섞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그 남자가 짧게 웃으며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요양원이라니, 내가 참 조용히 살고 있었구나? 근데 너라는 존재가 요즘 참 거슬려서 말이지. 무슨 말입니까? 참 웃기지 않냐? 내 입 하나에 우리 인생이 갈렸다는 게. 근데 그때 조용히 사라져줘서 나도 참 편했는데 말이야. 할 말이 그것뿐이라면 돌아가시죠. 만에 하나 내 입에서 헛소리라도 새어나오면. 그 남자가 피식 웃으며 천천히 덧붙였습니다. 너도 끝이고 나도 끝이야. 그 순간 이진우 씨의 몸이 아주 미세하게 떨리는 걸 보았습니다. 그는 주먹을 움켜쥐었지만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그 남자는 만족스럽다는 듯 어깨를 으쓱이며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걸어나가 검은색 승용차에 올라탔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진우 씨, 그를 부르려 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참을 서 있다가 무겁게 걸음을 옮겼습니다. 평소처럼 묵묵한 발걸음이었지만 어딘가 더 깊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진우 씨가 달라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늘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그 조용함이 어딘가 더 단단하게 벽을 세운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진우 씨, 무슨 일 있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그는 고개를 저으며 웃어 보였습니다. 아닙니다. 별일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 말이 거짓이라는 걸. 아무것도 모르는 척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가 말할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이진우 씨는 며칠째 불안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서류를 떨어뜨리기도 하고 어르신 약 시간을 깜빡하기도 했지요. 늘 꼼꼼하던 사람이 이렇게 실수를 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진우 씨, 커피 한 잔 하실래요? 퇴근 시간, 저는 용기를 내어 말을 건넸습니다. 그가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요양원 근처 작은 카페, 창가 자리에 앉아 따뜻한 커피를 마시는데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제 물음에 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깊은 한숨을 내쉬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무래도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그의 이야기는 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진설건설의 신축 건물. 안전진단 결과가 심각한 위험 수준으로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안전 담당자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하지만 흔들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즉시 공사를 중단하고 보강 공사를 해야 한다고 보고했죠. 하지만 그때 부사장이었던 윤상필이 그를 불렀다고 합니다. 자네 와이프, 앞길이 창창한데 안타깝지 않나? 그 말에 이진우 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가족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침묵했죠. 하지만 결국 삼 개월 후 그 건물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 매일 밤 꿈에서 그들을 봅니다. 도망치듯 사라졌지만 그들의 얼굴이 잊히지 않아요. 이진우 씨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렇게 아내와 저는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매일 술에 취해 들어오고 악몽에 시달리고 결국 이혼했죠. 진우 씨의 손이 커피잔을 꽉 쥐었다 놓았습니다. 이런 비겁자와 당신이 가까이 지내는 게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말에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진우 씨. 나는 그의 손을 조용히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쉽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난 아직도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 목소리가 낮고 떨렸습니다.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다시 사랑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게 지금 내 앞에 있는 이진우 씨였습니다. 그런데도 그가 천천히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염치 없지만 정숙 씨와 함께 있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입을 열기도 전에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어쩐지 조금은 서글픈 미소였습니다. 내가 이런 마음을 품어도 되는 걸까요? 그 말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진우 씨, 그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우리 나이에 이런 마음이 사치일까요? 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런 감정을 사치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창밖으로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빛이 우리 사이에 부드럽게 스며들었습니다. 어쩌면 선물일지도 모르죠. 그가 천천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사랑이란 게 언제 어떤 모습으로 찾아와도 괜찮은 거라고. 그리고 우리는 서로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집에서 함께 저녁을 먹고 차를 마셨습니다. 막상 둘만 있으니 왠지 모르게 어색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침대에 앉았습니다. 낯선 공간, 낯선 공기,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이 사람. 이진우 씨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정말 부부네요. 살짝 웃으며 건넨 말이었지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러네요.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던 순간 툭. 갑자기 발끝이 저릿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긴장해서 그런 걸까요? 저도 모르게 종아리를 주물렀는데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많이 피곤하신가 봅니다. 조금요. 그가 조용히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아, 아니 괜찮아요. 당황해 손사래를 쳤지만 그는 조용히 제 발목을 감싸쥐고 천천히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렀습니다. 그 순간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이러시면 저 민망한데요. 작은 피로라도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그 손길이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러다 살짝 움켜쥐며 힘을 주었는데 앗! 나도 모르게 작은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러자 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프십니까? 아, 아니 생각보다 시원해서요. 눈을 질끈 감았는데 잠시 아주 짧은 순간 조용한 공기가 흐르고 묘한 떨림이 전해졌습니다. 어색하십니까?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말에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왜요? 이제부터 부부인데. 그 미소가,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손을 휘휘 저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다만 조용히 손을 거두었습니다. 그러고는 소파에 기대어 앉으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첫날 밤은 시작되었습니다. 사랑은 때로 두렵고 낯설며 망설여지는 감정이지요. 하지만 그 감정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채울 수 있는지 저는 이 사람을 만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다가오는 사랑 앞에서 주저하고 계신가요? 사랑에는 정해진 방식도 때도 나이도 없습니다. 다만 그 사랑을 받아들일 용기만이 필요할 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랑에는 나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